소화기입니다. 소화기. 소화기의 종류. 음. 자, 물 소화기. 물 소화기가 어디냐? 그죠? 예. 여러분, 소화기라는 개념보다는 소화약제라는 개념을 이야기하면 돼. 물. 그죠? 예, 물. 예, 물은 어떤 소화 효과가 있어요? 뭐, 세 번 줄 나와 있어. 그냥 이런 얘기죠. 물이 아주 좋죠. 그죠? 예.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 구하기 쉽고, 안전하고, 뭐 다 좋은데, 그죠? 예, 단점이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는 겨울철에 동결의 우려가 있다라는 단점이 있다. 오로지 하나의 단점은 동결의 우려가 있다는 단점이 있는 거죠. 예, 다른 건 단점이 없고요. 자, 물의 소화 효과가 있어요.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보통 몇 가지씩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주된 소화 효과는 항상 맨 앞에 써놨어. 냉각 효과, 냉각 소화가 주된 소화 효과고 나머지 세 가지는 부수적인 소화 효과예요. 그래서 냉각, 질식, 희석, 유화 효과 네 가지가 소화 효과고 그 중에 대표적인 소화 효과는 냉각 효과입니다. 자, 냉각 효과 뭐죠? 물은 비열 또는 잠열이 크므로 화재면의 방사 시 많은 양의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어 가연물의 온도를 인화점, 발화점 이하로 낮출 수 있다. 여러분들 그 물론 뭐 우리가 물을 뿌리면 온도는 낮아져요, 그죠? 예. 인화점, 발화점 낮아지는데 불을 끌려면, 붙은 불을 끌려면 온도를 뭘로 만들어야 돼? 인화점 이하가 돼야 불이 꺼진다는 거지. 붙은 불을 끄는데 발화점 이하가 되면 불 안 꺼진다는 거지. 인화점 이하가 돼야 불이 꺼집니다 라고 말하는 건 원칙이고, 여기는 뭐 온도가 낮아진다고 했으니까 인화점 또는 발화점에 낮출 수 있는 건 맞는 거죠. 음. 자, 물이 뭐가 크다고 그랬지 앞에서? 비열이 크고 잠열이 컸죠. 기화잠열, 융해잠열 기억하시죠? 자, 질식 효과. 자, 질식이라는 건 뭐냐면 물이 기화 시 천칠백 배의 수증기로 변하게 되는데 이로 인하여 상대적으로 주변의 산소 농도를 저하시켜서 소화 작업한다. 수증기. 수증기는 씨오투하고 똑같은 불연성 기체입니다. 우리 사실 뭐 물을 뿌리는 거지 수증기를 뿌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수증기를 뿌리면 질식 효과가 발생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일단 말하기 좋은 건 뭐야, 여기서? 현실성은 없지만 천칠백 배 되는 건 맞잖아. 그죠? 어. 내가 물을 이만큼을 화재면에다 뿌렸어. 그럼 내가 물을 뿌리면 내가 천칠백 배가 되나? 안 되지. 천, 여기다 물 뿌리면 물이 딱 닿는 순간 수증기 한번 확 올라오고 나머지는 바닥에 흥건하게 고여 있는 건데 이 물이 전체가 수증기로 되는 건 아니야. 근데 이제 좀 뻥을 좀 빡세게 좀 친 거야. 어, 아, 천칠백 배 정도 되니까 이렇게 말한 건데 뭐 다 말은 나와 있지만 내가 뿌린 물에 일 퍼센트도 수증기가 되지는 일은 없어. 그죠? 하지만 뭐 그럴 수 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물을 수증기로 많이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뿌려주면 돼? 그 대야에다 물 확 뿌리면 아까처럼 그렇게 되니까 물을 잘게 만들어주면 되지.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면 돼. 분무기로. 그걸 우리 물 분무, 분무 상태라고 하고, 가습기로, 가습기는 분무보다 더 작죠. 어? 어. 뭐 그렇게 물을 뿌려주면 걔는 바닥에 떨어지진 않아. 아, 떠다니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수증기로 다 되는 거죠. 어쨌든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을 뿌리는 방식은 그냥 확 뿌리는 방식이고, 어떤 설비를 동원한다 그러면 분무 상태로 물을 뿌리거나 안개 모양으로 물을 뿌리는 그런 형태라면 우리 냉각보다는 뭐가 더 커요, 이제? 질식이 더 클 수 있겠는데, 통상적인 이야기는 냉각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음. 희석과 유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음. 어떻게 돼 있나요? 아, 물, 그죠? 자, 네 가지 소화 효과 중에 대표적인 소화 효과는 뭐라고요? 냉각 효과, 냉각 소화고, 부수적인 것은 질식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두 가지는 좀 정리해요. 요 두 가지는 희석과 유화는 어디서 사용하는 거냐면, 얘는 어, 가연성 액체, 액체 가연물, 액체 가연물에 내가 물을 뿌렸어. 응? 그때는 희석이냐 질식, 희, 희석이냐 유화냐에 대한 부분을 따져봐야 돼. 간단해요. 희석이라는 건 뭐예요? 아까 제가 말했죠. 내가 등유에다가 물을 뿌리면 걔가 희석이 돼? 안 되지. 물과, 물과 섞여야 되는 거죠. 물에 녹아야 희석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우리가 가연성 액체 중에 희석이라는 건 바로 뭐냐면 수용성 액체였을 때, 물에 녹는 걸 뭐라고 그래? 수용성이라고 하지. 아, 수용성 액체에다가 내가 물을 뿌리면 희석이 돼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예. 알코올, 여러분들 집에 있는 아세톤 이런 것들이 가연성 액체인데 물에 녹아요. 거기다가 물 뿌리면 희석이 돼서 불이 꺼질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화 효과는 뭐예요? 유화 효과. 유화 효과는 이런 겁니다. 뭐 잘 쓸 수 있는 건 아니야. 그죠? 예. 근데 고비점 액체 위험물. 대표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했죠? 뭐 중유 이야기 말씀드렸죠? 예. 중유와 같은 고비점 액체 위험물이 있어요. 여기 화재가 발생을 한 거야. 비등점이 높은데 불이 붙었다는 이야기는 비등점이 높으면 뭐가 높죠? 어, 비등점이 높으면 인화점이 높죠. 그죠? 예. 증기압은 크고 뭐 이렇게 이야기했죠. 증기압은 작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불이 붙었다는 이야기는 우리 보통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중유다. 중유다. 아, 중유면 그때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boiling point는 한 삼백 도씨 정도가 되고 인화점, 플래시 포인트는 한 뭐, 어, 얼마야? 한 팔십 도 정도 되, 된다. 이건 사실은 얘는 일정하진 않아. 왜? 혼합물이니까. 근데 설명하기 편한 이 정도 돼요, 실제적으로. 그러면 불이 붙었다는 얘기는 뭐야? 어, 액체의 온도가 팔십 도 이상이기 때문에 불이 붙은 거죠. 그죠? 이렇게 고비점 액체 위험물의 경우에는 얘는 물에 녹지 않잖아. 예? 예, 물에 안 녹으면 유화 효과를 이야기해야 돼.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물을 아주 고압으로 물을 잘, 물입자를 잘게, 물입자 잘게 하면서 고압으로 쫙 물을 뿌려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어 쉽게 말하면 기름기 많은 음식이 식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막 엉겨붙죠? 어, 그런 유사하게 막 엉겨붙는 거야. 이렇게 엉겨붙어. 반고체가 되는 거야. 반고체를 보통 뭐라고 하지? 에멀전, 에멀전. 네, 그래서 얘는 에멀전인데 이 엉겨붙는 것이 불에 잘 안 타요. 그래서 보통 아 비등점이 높은 액체 유연물인데 물과 섞이지 않는 중유 같은 것의 화재에다가 고압으로 분무주수하면, 작은 입자니까 고압으로 분무주수하면 불연성 고체, 불연성 에멀전이 생성이 됩니다. 그럼 얘가 여기를 덮으니까 어떻게 돼? 기화, 여기 가연성 기체가 기화도 잘 안 될 뿐더러 산소도 여기로 들어가서 만날 수 없죠. 불이 꺼질 수 있잖아. 그런 걸 뭐라고 그래 우리가? 유화 효과라고 한다. 유화 효과. 그래서 아, 요 희석과 유화는 액체 유연물의 경우에 쓰는데 수용성 액체라면 희석 효과라고 하고 수용성이 없다고 그러면 유화 효과를 거둘 수도 있지만 뭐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죠? 근데 순수한 물을 뿌리면은, 아니, 순수한 물을 뿌리면 유화 효과가 잘 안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물에다 뭐를 집어넣어? 유화제라는 걸 집어넣어. 그러면 더 유화 효과가 많이 발생을 하겠죠. 유화제 한 번씩 들어보시기도 하는데, 그죠? 예. 그 왜 우리나라에서도 한 몇 년에 한 번씩마다 뭐 어선 이런 것들 뭐 좌초되는 건 흔한 일이고, 어, 뭐 대형 유조선 같은 것들이 막 좌초돼 가지고 막 해안으로 시커먼 기름 막 몰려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뭐 태안에서 몇 년 전에도 그랬는데, 그때 그냥 방송에 난리, 사실 난리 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뭐 막 봉사활동도 하고 막 그랬는데, 거기서 하는 말이 태안에는 뭐 향후 뭐, 뭐 몇십 년 동안 뭐 갯벌이 사용할 수 없다. 이래가지고 막 어, 어민들 어떡하냐, 보상해줘야 되는데 막 이랬다가, 그죠? 근데 그러면 왜 못, 왜 못하는 거예요? 거기서 생물도 자랄 수도 없고, 자란다 하더라도 그게 오염된 거니까 먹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지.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한 일, 이 년 있다가 보상해줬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일부 해줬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정부에서 보상도 뭐 흡족하게는 못 해줬지만 어민들이 피해가 있죠. 하지만 거기서 잡은, 잡은 조개류 같은 것들을 먹으면 몸이 안 좋다고 하면 뭐 다른 방법으로 보상을 해주고 그걸 못 잡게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또 방송에서 한 일 년 지나고 나니까 우리는 금방 잃어버리냐, 우리는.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머리는 좋은 민족인데 이게 또 시험도 암기로만 시험 봤는데 시험 끝나면 딱 잃어버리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또 금방 잃어버려요, 또. 그래가지고 어민들이 어렵다라고 해가지고 또 거기서 조개 채취 다 하죠.
어. 생각보다는 빨리 또 그것이 예, 어떻게 다 처리가 됐나 봐. 그래서 저도 이제 그 태안에 맨날 그 낚시 왔는데 쭈꾸미 낚시 가는데 어, 쭈꾸미가 많은 걸 보니까 오염이 별로 안 됐나 봐. 어? 아, <laughs> 쭈꾸미 낚시 가는데. 어? 근데 어쨌든 간에 그거 보면서도 맨날 그러는 거야. 보면서도. 내가 언제 말씀드렸죠. 음. 이 우리 이, 저 이말에서 그랬나? 어. 옛날에 그 일본의 후쿠시마 그 다시 지금도 계속 방사성 폐기물 이제 바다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때 했을 때 막 방사선 방사능으로 오염됐다 그래가지고 물고기를 안 먹는 거야. 바다 물고기를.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가서 물고기 많이 사오라 그랬더니 그 물고기 지금 오염돼가지고 다들 안 먹는데 그걸 먹으면 어떡하냐 해서 지금 먹어야 돼. 내일이면 더 오염돼. 어? 근데 우리 <laughs> 사람들은 딱 그때만 안 먹죠. 지금 안 먹어 먹어. 먹잖아. 어? 그러니까 먹으려면 그때 먹어야 돼. 그때 먹어야 싸게 먹고 많이 먹고 깨끗한 물고기를 먹는데 꼭 뉴스에서 나오면 막 그때만 바짝 긴장을 해가지고 방송에서 무슨 대형 사고 났다. 뭐 그러면 뭐 쉽게 말해서 뭐 대형 무슨 뭐 절도 사건 났다. 이러면 그때는 그 뒤에 사고 안 나. 왜? 경찰이 비상 걸려가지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기 때문에 범인들도 어때? 지금은 때가 아니야. 이러고 딱 숨어 있는데 그때만 막 엄청 조심해. 나중에 조용해지면 어떻게 해야 돼? 경찰도 좀 한물 가지, 경찰도 이제 좀 이제 한눈 팔고도 그러죠. 그때 사고 나는데 그때는 또 이 또 긴장감을 늦춰. 우리 항상 거꾸로 살면 돼. 거꾸로, 그죠? 예. 그래가지고서 그때 했는데 그때 이제 그런 사고가 발생이 되면 조그만 배를 타고 다니면서 자, 먼저 이제 기름이 누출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오일 펜스를 치죠. 쳐서 거기에 딱 가두어 놓고 이제 또 퍼내고. 근데 파도가 있기 때문에 오일 펜스를 쳐도 오일 펜스 넘어가잖아. 그럼 이제 기름띠가 막 있으니까 그게 이제 굴 양식장, 김 양식장 가면 또 뭐 피해가 크니까 그거 빨리 없애야 되는데 또 그것도 이렇고 또 그게 또 저 유해분들 방송에서 계속 나오니까 또 이 방송 기자들이 그냥 말해 또 이거 뭐를 뭐 누가 뭘 잘못했네 뭐 했네 또 그렇게 하니까 그런 소리 듣기도 싫으니까 이제 배 타고 다니면서 액체를 막 뿌리고 다녀 이렇게. 그 뿌리는 게 바로 뭐예요? 유화제죠, 유화제. 엉겨붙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떠다니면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엉겨붙으면 걔가 좀 무겁잖아요. 무거우니까 밑으로 가라앉죠. 그러니까 기름띠가 해상에 안 보이는 거야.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위에서 보니까. 그죠? 예, 기자들도 이제, 오, 이게 이제 안 보이니까 뭐 더 이상 그걸 이야기할 수도 없는 거고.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유화제인데, 그 유화제를 뿌리게 되면 이제 일단 환경단체에서 반대를 많이 하죠. 그죠? 어, 환경단체. 뭐 반대하는 이유도 있고, 그죠? 어, 때에 따라 뭐 저런 것도 반대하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반대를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기름도 물론 오염 물질이지만, 유화제 역시 뭐야? 화학약품이니까, 걔가 지금 당장은 그 기름 안 보여서 속 시원하니 놀라도 걔가 가라앉았다가 뭐 바닷속에 있는 바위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데 붙어 있다가 걔가 조금 조금씩 수십 년에 걸쳐서 나오는 거잖아. 그죠? 예. 근데 결국은 결론적으로 보면 더 오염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유화제인데 어쨌든 거기서 쓰는 유화제는 그런 의미고 여기서는 뭐야? 예, 불 꺼야 될 거 아니야. 유화 효과를 거두고 싶으면 유화제를 첨가하면 순수한 물보다 유화 효과가 더 많이 나타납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죠? 예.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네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은 냉각, 질식, 그 다음에 가연성 액체 중에서 수용성이에요, 아니면은 비수용성이에요를 가지고 구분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는 적응화재가 있나요? 어, 적응화재는 보통은 일반화재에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일반화재. 예. 그런데 똑같은 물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형태로 뿌려주느냐. 우리 보통 물 그러면 확 뿌리는 걸 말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 무상으로, 무상으로 안개 모양으로 방사하게 되면 유류화재나 전기화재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예. 물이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야. 방사 형태를 쉽게 말하면 바닥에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면 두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어. 그리고 뭐 알고 있는 것처럼 유류화재 왜 못 쓰게 해요? 물을 많이 뿌리니까 기름이 물 위에 떠서 화재를 확대시킨다는 거잖아. 근데 무상으로 뿌리면 어떻게 돼? 바닥에 물이 안 떨어지니까 확대시키지 않고 질식 효과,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수증기가 기체로 될 때 뭐를 빼앗아가? 에너지를 빼앗아가니까 냉각 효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불이 꺼지고, 전기화재 마찬가지야. 전기화재 물을 못 쓰는 이유가 감전될까 봐죠. 물을 많이 뿌리면 바닥에 흥건하게 물이 써서 감전될 수 있는데 바닥에 물이 안 떨어지면 감전 안 된다는 거죠. 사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K급인데 K급은 여기 잘 안 보여. 우리 교재에는 이제 K급 없을 것 같아. 없죠? 네, 그래서 쓰시면 돼, 똑같이. K급 여기 요 위에 보면 조그만 별표 같은 게 하나가 있어. 얘는 뭐냐면요. 이게 이제 법적인 이야기인데 물을, 물에다가 어떠한 뭐, 뭘 같은 거 첨가해가지고 법규 때 했지, 법규 때. 예, 형식 승인을 받으면, 예, 아, K급 화재 사용할 수 있다고 형식 승인을 받으면 K급에 쓸 수 있습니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냥 물을 쓰면 안 되는 거고, 그냥 물은 우리가 지금 K급 화재의 소화약제가 애매한 게 되게 많아요. 그러면 주방용으로 개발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물을 가지고 순수한 물이 아니라 물은 물인데 뭔가를 첨가해가지고 하는 거 만들 수 있겠죠. 아, 그러면 K급은 일반적인 이야기는 아니고 법적으로 가능하다고 인정을 받으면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예, 이거는 나중에 기계구조 원리 가게 되면 기계 분야 하는 분들은 법에 있는 이야기고, 지금 이거는 법은 아니지만 어쨌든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원래는 여기까지만 이야기해도 큰 무리는 없어. 근데 물도 사용할 수가 있지만 형식 승인을 받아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한 것처럼 소화 효과를 증대하기 위한 첨가제를, 그러니까 순수한 물만으로도 소화 효과를 거둘 수가 있지만 증대를 위해서는 첨가하는데 부동액, 겨울에 얼마 못 쓰기 때문에 부동액을 넣어서 둘 수도 있고요. 침투제, 물이 깊숙이 막 스, 스며 들어가야 불이 꺼지는 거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말한 것처럼 그 스폰지, 스폰지가 있습니다. 스폰지에 가다 물 뿌리면 물이 밑으로 스며들어요, 안 스며들어요? 잘 안 스며들죠. 예. 그냥 동글동글동글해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물방울이 거기 맺히고 있고, 원래는 저 속에, 그래서 거기다 뭘 집어넣으면 침투제를 집어넣으면 잘 흡수가 됩니다 라는 의미지. 증점제, 점도를 높여준다는 거야. 이렇게 경사져 있는 곳에 물을 뿌리면 휙 흘러내리고 끝나버리는 거죠. 근데 점도, 그러니까 이런 곳이 있다라고 하면 점성을 가진 물질을 좀 넣어주면 흘러내려오는 속도가 천천히 흘러내려오기 때문에 효과를 증대시킬 수가 있다. 유화제 말씀드렸죠. 유화제. 예. 그 다음에 강화제는 뭐냐면, 강화제는 얼지도 않고, 그죠? 그 다음에 침투도 잘 되고, 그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강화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이따, 뭐 오늘은 못할 것 같고, 다음 시간, 마지막 시간에, 예, 강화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긴 할 것 같아요, 한번. 그래서, 아, 필요에 따라서, 어, 순수한 물 이외에 어떠한 것을 첨가시켜서 효과를 증대시킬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이야기죠. 예. 자, 물의 특성이 나와 있어요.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물의 비열은 일 킬로칼로리 퍼 킬로그램 도씨. 다른 약지에 비해서 매우 크고요. 증발자멸 오백삼십구, 융해자멸 팔십오. 이것도 매우 큰 편이에요. 그래서 물이 흔해서 그렇지 사실은 소화 효과를 거두는 데는 최고야. 비열, 자멸이 크기 때문에. 액체의 물이 기화 시 천칠백 배 수증기로 됩니다. 그죠? 예. 겨울철 동결의 우려가 있으므로 동결 방지 조치를 강구해야 되고, 인체에 독성이 없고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뻔한 이야기가 써 있네요. 자, 방사 형태, 봉상주수, 적상주수, 무상주수. 자, 아까 말했죠? 어떻게 뿌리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져요. 자, 봉상주수라는 게 뭐야? 우리 옥내소화전으로 물을 쭉 뿌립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걔가 쭉 연결돼 가지고 날아가죠. 얘가 좀 작아서 잘 의미가 안 오는데 봉이죠, 봉. 긴 봉. 그죠? 예. 봉상으로 물을 뿌린다는 게 봉상주수야. 그냥 옥내소화전에서 물을 뿌리는 개념도 봉상이지만 그냥 간 일반적인 이야기는 대량의 물을 한 번에 확 뿌리는 걸 뭐라고 한다? 봉상주수라고 한다. 아, 봉상주수에는 예, 어떤 A급 화재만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예. 그 다음에 적상주수, 우상주수라고 돼 있죠? 비유자입니다. 비유자. 비우는 것처럼 물을 뿌리는 거 뭐예요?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에서 물을 뿌리는 것도 대량의 물을 뿌리는 것이죠. 역시 스프링클러가 여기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없어. 스프링클러도 대량의 물 나오는 거야. 그것도 그냥 A급 화재에 가능하다는 거죠. 마지막에 바로 뭐죠? 무상주수, 분무주수, 안개, 안개처럼 작게, 분무, 분무기로 물을 작게 뿌리면 뭐다? B급, C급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물 이렇게 말하면 어, 일반적으로는 그냥 많은 물을 뿌린다는 개념이 A급이지만 방사 형태를 이야기해서 무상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A급, B급, C급 다 가능하다는 이야기야. 근데 A급에 불 끄려면 누가 무상으로 뿌려? A급으로 하려고 그러면 봉상으로 뿌리고, 어, A급에 무상으로 뿌려도 효과는 일부 있지만 A급엔 역시 대량의 물을 뿌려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응? 자, 오른쪽에 보게 되면 물의 물리적 성질 나와 있어요. 그죠? 어, 여러분들 뭐 이미 많이 보셨죠? 비등점 백 도씨, 융점 영 도씨, 임계 온도, 임계 암 암기할 필요 없겠죠. 그죠? 예, 임계 온도가 너무 높아요. 뭐 의미는 아시잖아. 임계 온도가 삼백칠십사 점 이 도씨이기 때문에 삼백칠십사 점 이 도씨에서는 언제나 액체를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지. 아닌데? 물은 백 도씨까지밖에 안 올라간다며. 근데 백 도씨일 때는 일 기압일 때는 백 도씨까지밖에 안 올라가지만 삼백칠십사 점 이 도씨에서 얼마를 가하면 그 아래 이백십팔 기압을 가하면 걔도 액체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지. 그죠? 예, 우리가 물이 만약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일 기압에서는 물이 백 도씨에서 끓지만 이백십팔 기압에서는 어디서 끓어? 삼백칠십사 점 이에서 끓다 이 말이야. 그죠? 예. 이 기압에서는 잘은 모르지만 백 도씨보다 훨씬 높은 온도에서 끓겠죠. 그죠? 예. 얼음의 비열 영 점 오, 물의 비열 일, 그죠? 예. 오른쪽 뭐예요? 융해잠열 팔십, 기화잠열 오백삼십구, 물의 밀도 일 그램 퍼 센티미터의 삼승이라는 말과 똑같은 거. 천 배하면 킬로그램, 천 배하면 리터죠? 아, 일 킬로그램 퍼 리터나 같은 말이네요. 각각 천 배씩 하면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점성계수 일 센티미터 포아즈. 아마 기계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하시게 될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비점 상승, 빙점 강하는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 뭐 이거는 의미 없죠. 우리는. 그래서 그냥 X 쳐놓으면 돼요. 어. 뭐 다 알고 있는 거네, 그죠? 몇 가지 빼고는요. 음, 그래서 암기할 거 전혀 없는 게 비점 상승, 빙점 강하 암기할 필요 없고 임계온도, 임계압력 암기할 필요 없는 거죠. 그죠? 예, 나머지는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암기하든지 향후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암기하셔라. 자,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물. 어. 다음은 포말소화기. 포말소화기.